도윤이 왜 이렇게 귀여워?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? 아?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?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, 너? 응? 배 볼록볼록볼록 해가지고. 왜 이렇게 귀여워? 아? 아? <laughs> 맛있어? 아, 어, 했어. 맛있어. 어. <laughs> 어. 어. 아. 손이 더 맛있어? 자꾸 손을 더 빨려고 해. 어. 아, 어떻게 이렇게 귀여워? 우리 도윤이? 도윤아, 사랑해. 사랑해. 어? 사랑해. 권도윤. 권도윤. 야, 도윤아. 도윤아. 오. 재밌어? <laughs> 어. 아이고. 아이, 잘 먹네. 잘 씹네, 우리 아들. 응? 좀 닦아줄게. <laughs> 아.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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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윤아. 도윤아. 아, 뱉어냈어.